안녕하세요, star hope입니다. 자, 오늘은 그 이벤트 중에 이 시공너머의 메이드 카페에 이 교환 양이 얼마나 필요한지 한번 같이 알아보려고 이 영상 준비했습니다. 먼저 여기 시공너머의 메이드 카페 스토리를 다 클리어하시면은 이 보상 교환에 마이야, 아멜다, 나암 이렇게 3명의 캐릭터의 보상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마야 같은 경우는 골드, 기억 조각, 고급 교재 특선, 광휘의 미스릴, SSR 투구, SSR 방어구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아멜다 한번 봐볼게요. 골드, 기억 조각, 근육 강화 특선, 공인의 망치 특급, SSR 무기, 화려한 마음의 열쇠, 이렇게 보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나암 한번 봐볼게요. 골드, 기억 조각, 훈련교재 특선, 헬스장 보물, 무대의 정령, SSR 장신구, 룬스톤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미리 엑셀에 필요한 양 같은 거를 대입했습니다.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아까 본 마이야 필요한 양을 이렇게 횟수로 같이 입력했습니다. 자, 한번 얼마나 필요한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먼저 마이야 한번 봐볼게요. 마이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떡. 자, 18 곱하기 횟수 더하기 15 곱하기 횟수 더하기, 자, 이런 식으로 천천히 대입해 보겠습니다. 자, 마이야 보상에 필요한 떡은 318개네요. 자, 다음은 잉여. 잉어 필요한 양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더하기 잉어는 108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불꽃.
더하기 더하기. 자, 불꽃의 개수는 138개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아멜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처음에 이제 떡의 횟수입니다. 자, 9 곱하기 6. 과연 189개네요. 자, 다음은 이제 잉어. 아멜다는 좀 잉어를 중심으로 보상을 주는 캐릭터입니다. 자, 387개네요. 잉어. 자, 다음 이제 아멜다의 불꽃. 자, 아멜다 필요한 불꽃량은 126개입니다. 자, 이제 나암 좀 봐보도록 할게요. 자, 나암의 떡에 필요한 개수는 자, 222개입니다. 자, 다음 잉여. 쭉 봐서 잉여. 자, 잉여의 개수는 162개입니다. 자, 마지막 불꽃 438개입니다. 자, 이제 총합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대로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떡의 총합량은 729개. 자, 잉여의 총합은 657개. 자, 불꽃의 총합은 702개입니다.
자, 이렇게 이벤트 필요한 양이 729개, 657개, 702개네요. 자, 그럼 이거를 따로 일단은 저장해 놓겠습니다. 이거 갑자기 늘어났네요. 729개, 657개, 702개. 자, 여기서 이제 조금 랑그릿사를 많이 하신 분들은 솔직히 SR 이거랑 요거랑 무지개도 많다 치면 요것도 필요 없겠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우고 지우고 지우고, 기억 조각 골드, 광희 미슬기, 투구 이것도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이 정도만 얻는다. 그러니까 이 4개의 SR, SR, 망치, 무지개 열쇠 이 4개를 안 먹는다 치면은 자, 이만큼 줄어드네요. 총합은 468개, 366개, 642개입니다. 자, 없어진 게 SR 관련 템, 망치, 무지개 열쇠죠. 자, 그래서 만약 이제 좀 랑그릿사를 오래 하신 분들은 이 떡에 필요한 양은 468개, 잉어 같은 경우는 336개, 자, 불꽃은 642개입니다. 자, 밑에 이제 전체량과 비교가 되네요, 확실하게. 자, 다음은 이제 이 스테이지로 한번 이제 필요한 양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이 35렙은 9개, 45렙은 18개, 55렙은 27개 이렇게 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확인해 볼게요. 계산식을 이용하면 더 빠르겠죠? 9개, 9개, 18개, 27개. 이것도 고인물이랑 나눠서 하는 게 좋겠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고인물 쪽 먼저 확인할게요. 나누기 9. 자, 52번 돌아야 됩니다. 기준이 35렙이고요. 아, 이렇게 하면 좀 헷갈릴 수 있겠네요. 자, 다음 39. 자, 38번 돌아야 됩니다. 39. 자, 72번. 자, 이번엔 전체량입니다. 전체량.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소수점 돌림으로 바꿀게요, 일단. 자, 그냥 소수점 없애버렸습니다. 9, 9. 자, 만약 그 고인물 님들께서 만약 뉴비분들을 도와주려면 떡 스테이지는 81번, 자, 잉어 스테이지는 73번, 불꽃은 78번 돌아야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45렙 한번 봐볼게요. 좀 빠르게 입력하겠습니다. 자, 45렙 같은 경우는 26번, 19번, 36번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드는 게 보이네요. 전체는 40번, 37번, 39번 이 정도 됩니다. 자, 대망의 이제 55렙 27개씩 얻는다는 전제하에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 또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대요. 18번 정도 도시면 되고요. 자, 잉어 같은 경우는 13번, 별빛 같은 경우는, 불꽃 같은 경우는 24번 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 자, 뉴비들 도와준다 치면은, 자, 27번, 25번, 자, 26번 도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빵의 개수. 자, 만약 8번 한다 치면은 어마무시하겠죠. 곱하기 8. 빵의 개수 확인하는 겁니다, 지금. 미리 데이터를 위해서 옆에다 미리 적어 놓을게요, 좀. 자, 이대로 한번 이제 빵의 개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왔습니다. 자, 제일 낮은 9개 얻는 식으로 하면 필요한 빵량이 416개. 자, 뉴비분들을 위해서는 이거 다 합치면은 1856개의 빵을 소모하게 됩니다. 어마무시하네요.
자, 다음은 이제 45렙을 도와줄 경우입니다. 자, 936개의 빵이 필요하네요. 자, 다음은 이제 55렙을 도와준다 치면 빵의 개수가 616개 이렇게 식으로 필요합니다. 즉, 혹시 고인물이 뉴비 2명을 35렙 제일 낮은 걸로 도와준다 치면 2명당 1856개의 빵을 소모하게 됩니다. 자, 엄청난 숫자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필요한 빵의 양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일단은 필요한 양은 468개와 여기고요. 따로 스크린샷을 찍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이 뉴비들을 도와주는 고인물들이 진짜 존경스러워졌습니다. 자, 다음에 또 다른 거랑 다음 이벤트도 한번 얼마나 빵이 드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